BB, 우리 어디 가려고 여기 왔어?
저희 오늘 또 간만에 외박하거든요. 그래서 외박 준비물을 사러 왔습니다.
오래간만에 왔다. 뭐 찾는 게 있어?
저기 있다. 요거 제 최애 와인이거든요. 탁피라고 이게 뉴질랜드 쇼비뇽 블랑이거든요. 와인에 그렇게 조예가 깊은 편은 아니긴 한데 라이트하면서도 청량한 맛이어서 되게 가볍게 먹기 좋아요. 근데 생각보다 이거 파는 데가 많지가 않더라고요. 여기가 저희가 되게 예전부터 왔었는데 예전에 왔을 때는 2층짜리 건물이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는지 4층짜리 건물을 증축해가지고 약간 주류 백화점처럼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여기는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저렴하거나 이런 거는 아니고 그냥 살짝 좀 저렴한 정도? 근데 이제 종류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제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조금 멀다 보니까 자주 오지는 못하고 뭔가 와인을 대량으로 쟁여두거나 약간 좀 특별하게 먹고 싶은 와인이 있을 때 그럴 때 찾는 곳이에요. 근데 오늘은 저희가 파주로 외박을 떠나기 때문에 가는 길에 있어가지고 한번 들려봤어요. 카페인데?
이렇게 맛볼 수 있는 잔술도 팔아.
이야, 괜찮다.
응.
근데 여기서 이거 마시면은 그럼 대리 불러서 가야 되나?
아니, 그래서 이렇게 미니 공병을 팔아. 그래서 여기다가 한 잔씩 사갈 수가 있습니다. BB, 남편 문배술 먹고 마탱이 간 거 기억나지?
응? 아유, 술 먹고 마트인 간 게 한두 번이어야지. 여기는 그래서 보통 이렇게 다들 짝으로 사가시거든요. 하나만 사갈 수 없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뭔가 되게 사고 싶은 게 많거든요. 신기한 것도 많고. 이런 게 조심해야 돼. 이게 소량 재고특과 선착순 득템의 기회. 우와, 이런 거 3개 남아있어. 뭐 이런 것도 사야 되잖아. 와, 씨.
맞아.
그러기에는 129,800원인데? <laughs> 일단 빨리 밥 먹으러 가자. 배고프다.
위트맥주 혹시 그 블루문 드셔보셨나요?
네.
그런 향이 좀.
아. 오늘은 스몰 짝이네.
음. BB, 다음 곳은 어딘가요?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 저희가 파주에 오면 종종 가는 식당이 있거든요. 지금 거기로 가보려고요. 빨리 가자. 배고파 죽겠다. 우리 요즘 날씨 운이 왜 이러냐. 나올 때마다 비가 오네.
BB, 군인 아저씨들 가시잖아.
응?
충성 한번 해.
홍하.
어디서 못된 것만 배워갖고.
아니, 제시가 그러는데 군대에서는 충성이라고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위병소에 있으면 충성이라는 발음을 정확하게 부르면 안 돼.
네. 아니, 그게 어떻게 충성이야?
하. 그렇게 해야 돼. 그래야지 간지야.
근데 요즘에도 그럴까? 요즘 MZ들은 그런 거 안 할 것 같은데.
고기의 때깔은 여전합니다.
여기는 요 주물럭 고기랑 요 냉면이랑 싸가지고 같이 먹는 걸로 유명하거든요. 근데 저희도 진짜 오랜만에 왔더니 많이 좀 바뀌었네요. 옛날에 진짜 방바닥에서 구워 먹을 때 그때 왔었는데. 한창 때는 이제 조금 자주 오다가 요새는 하도 멀기도 하고 그래서 자주 안 왔었거든요. 근데 어차피 오늘 숙소가 파주에 있다 보니까 여기 한번 와봤어요.
여기 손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이 냉면이 약간 독특한 게 평양냉면이랑 함흥냉면이 약간 그 중간 어디에선가에 있는 그런 맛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슴슴하면서도 살짝은 자극적이고 아무튼 오묘한 좀 매력이 있어요, 냉면 자체가. 그래서 요 냉면에 요 돼지 주물럭을 싸 먹으면 극락이다. 여기 이렇게 주물럭에다가 냉면 이렇게 싸가지고 이거지.
뒤집는 게 생명이야. 한 톨이라도 새까만 게 나오면 안 돼. 항상 고기는 내가 굽나 봐.
고기 굽는 거라도 좀 해야 되지 않겠어? 밖에 나와서라도 좀 해야지. 뭐야, 겁나 탔잖아. 어머머머, 어머머.
기름이 내려와서.
아니, 저희가 오늘 그 외박을 하는 이유가 요즘 날씨가 딱 밖에서 밥 먹기 좋은 날씨잖아요. 근데 저희 집 근처에는 좀 야외에서 이렇게 밥 먹을 수 있는 식당이라든지 이런 게 좀 없어가지고 이럴 거면 그냥 아예 그런 숙소를 하나 구해가지고 놀자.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파주에 있는 에어비앤비를 빌리게 됐어요.
일단 들어가 봅시다. 장을 봐야지. 품을 뭘 사야 돼?
일단 이따가 저녁에 구워 먹을 고기랑 거기에 곁들여 먹을 약간 야채 찌끄러기랑 안주로 먹을 과자나 뭐 이런 거 정도?
어떻게?
확실히 마트는 배부를 때 와야 되나 보다. 배부르니까 뭐 아무것도 안 먹고 싶네. 우리 배고플 때 오면 충동구매 쩌는데. 한 프레첼만 맛있다던데.
왜?
<laughs> 몇 칼로리인 줄 알아?
몰라?
이만큼에 1465칼로리래. 와, 충격적인 게 뭔 줄 알아? 기존 맛동산이 칼로리 더 높아.
아, 진짜?
<laughs>
<laughs> 만냥갱, 만냥갱. 네가 먹고 나도 먹고 달달한 남양갱, 만냥갱.
BB가 고소하겠다.
여기 BB 있잖아.
<laughs> 비비님 미안합니다.
에이씨, 먹어. 이거 짜치는 거 누가 샀어?
어?
이거 자기가 골랐어?
어.
<laughs> 뭐야? 뭔가 이 금접시에 들어있는 게 좋은 건가? 그지?
접시로 선택하다니 대단하다.
이게 패키지의 힘이라니까?
꽃등심에 부채살 딱 좋다.
아, 근데 우리 야채를 너무 아무것도 안 샀는데 괜찮나? 고기만 먹다가 물려갖고 괜찮아?
와인이 포도로 해서 괜찮아. 좋네.
아유. 아!
비 많이 온다. 빨리 가자.
아유, 진짜 요즘에 왜 이러니.
<laughs>
이거 황사비란 말이야.
아, 그래?
아, 추워! 아니, 내 따뜻하다가 이게 뭐야? 오. 아늑하구만. 여기 저희 예약한 곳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굉장히 사이즈가 아담하거든요. 냉장고는 꽤 큰 사이즈가 있고 여기 나름 세탁기도 있어요. 그리고 조그마한 미니 밥솥. 그래서 이렇게 가면은 방인데 방도 딱 아담해요. 그냥 이렇게 퀸 사이즈 침대 있고 이렇게 화장대 있고. 저희가 여기 실내 공간보다는 이 공간 때문에 예약을 했거든요. 이렇게 고기도 구워 먹고 쉴 수 있는 작은 야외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보면 이런 텐트 쉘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밥 먹고 저쪽 들어가가지고 놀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반응 속도 장난 아니지. 어우, 씨. <laughs> 오, 깼어. 아, 틀렸네. 655. 야.
You lose.
신기종 처음 타보지? 음악 이러면 되게 잘하지 않았어?
우리 갈 때가 최신기종인가?
어. 에어버스 탑니다. 그치?
와.
신기종.
거북목 되는 건 똑같네. 당당하게, 당당하게.
아니, 자세히 봐야 돼서. 이게 중요한 게 인생이 놓아져 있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안 되고 한 놈만 패야 돼.
아. 제이씨만 패는 나처럼?
나도 비비만 팬다.
쌤쌤이네. 요렇게 저녁상을 세팅했습니다. 해놓고 나니까 너무 별거 없네.
좋네.
너네 너무 양아치 아니니? 우리 아직 한 입도 안 먹었어.
처음 먹을 거는 등심입니다. 한우 등심. 울프강 스테이크 스타일로 해줄게.
그래, 울프강은 안 들어가니까 스타일로라도 좀 해줘.
울프강 대신에 저 한탄강으로 해줄게.
<laughs> 낙동강이 어때?
뜨거? 이빨로만 해. 꽃등심 어때? 딱 좋지?
아니 근데 우리 약간 <laughs> 너무 아무런 가니쉬 이런 거 없이 <laughs> 너무 덩그러니 고기만 있는 거 아니야? 그것도 뭐 찍어 먹을 것도 이거 와사비랑 소금장밖에 없거든요? 이게 상차림이 다예요. 이거 맞아?
고기도 어디서 깍두기가 되고.
<laughs>
<laughs> 와, 약간 빨간 거 먹어. 빨간 게 훨씬 맛있어.
솔직히 말해서 여기 20만 원 주고 예약을 했거든?
응.
솔직히 좀 들어와가지고 내부 보고는 살짝 실망을 했잖아.
움짤했어 나는.
그래서 약간 아차 싶긴 했는데 또 이렇게 밖에서 먹으니까 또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응. 그런 건 있지. 이제 사실은 글램핑 이런 데 가도 거의 20만 원 가까이 하잖아. 그런 거 치면은 잘 때는 편하게 잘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 여기 야외도 막 엄청난 규모의 야외도 아니고 막 엄청 화려한 그런 것도 아닌데 요 손바닥만한 요 공간이 되게 귀해.
응.
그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 야외 공간에 20만 원을 투자한 거야. 오늘 또 여기 와가지고 생각이 든 게 만약에 세컨 하우스가 있다고 하면 딱 요 정도 규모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너무 커도 사실은 관리가 안 되잖아.
처치곤란이야. 그러니까 딱 이만해야지 이 실내도 관리하기 좋고 마당도 사실은 막 그냥 이렇게 다 자갈 깔아놓고 이래야지 관리가 편하거든.
그러니까. 어. 기억나? 그 제주도에서 2달 살기 할 때 마당 있는 집을 했는데 그 잔디 기억나?
아, 맞아. 응.
와, 일주일마다 한 번씩 벌초를 하는데 죽는 줄 알았어.
일주일이 아니야.
어.
뽑은 다음에 한 2, 3일 있으면 뭐 이만큼 자라있더라고.
그러니까. 아,
저희는 그래서 잔디 깔린 마당에 대한 로망을 접었어요. <laughs> 에어비앤비라든지 뭐 해외 숙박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경험을 해봤잖아요. 근데 이걸 경험을 해볼수록 왜 아파트가 우리나라에서 흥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알겠는 거야. 그러니까 이 야외 공간도 좋고 예쁜 view도 좋고 다 좋은데 하다못해 뭐 벽면에 녹이 슬면 그거 페인트 칠은 어떻게 할 것인지, 뭐 지네가 나타나면 또 이건 어떡하고, 그 맨날 맨날 자라는 그 잡초들은 어떡할 것이며, 약간 이런 거에 대한 거를 매번 생각을 하고 살아야 된다라는 거를 우리가 여러 가지 숙박 형태를 겪어보면서 그런 거를 알겠더라는 거지.
맞아. 음. 심지어 나같이 그런 거를 좋아하는 사람도 이거를 자주 하다 보면은 질려 날 것 같아.
그러니까 물론 이건 굉장히 주관적인 거고 되게 만족하면서 주택에 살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아파트를 정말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건 약간 취향 문제기는 해.
힘들지. 좋겠다, 야. 야, 나보다 낫다, 야.
야, 우리도 이거 잘 못 먹는 한우야. 니가 지금 6,000원어치는 먹은 거야.
아이 주면서 생색은 겁나 내네. <laughs>
<laughs> 생색은 내야지.
저희는 저기 데크에서 먹다가 좀 추워가지고 여기 쉘터 안으로 들어왔어요. 이렇게 쉘터 공간을 만들어놔가지고 되게 아늑하게 캠핑하듯이 즐길 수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많이 먹어도 우리 한우를 먹는 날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
결혼식 가서 많이 먹는데. <laughs> 지금 이번 주부터 이번 주, 다음 주, 다음 달에도 친한 동생들 줄줄이 결혼식인데.
어, 그래?
어.
난 요새 결혼식 좀 가고 싶던데.
어, 그래?
그러니까 내 지인들은 이제 거의 다 결혼해가지고 뭔가 결혼식 갈 일이 진짜 완전 뚝 끊겼어, 몇 년 사이에.
나는 절반이 솔로야. 왠지 알아? <laughs> 결혼도 못한 친구들도 있는데 한 5년 전부터 계속 돌아오기 시작했어.
아, 그래?
<laughs>
근데 고마운 줄 알아.
왜?
안 돌아오게 해줘서.
보통은 한 10년 넘어가면은 다른 사람이랑 살아보고 싶고 하고 그렇다는데 난 딱히 그런 생각은 안 들어.
응. 응.
그냥 잘 맞아, 비비가.
그래.
응. 저는 뭐 비비가 첫 여자고 마지막 여자도 비비라고 생각해요.
그럼
아이, 진짜. <laughs> 실명 거론하지 말라고.
JC 전 여친 JH. <laughs> 어? 아이씨, 나 눈물의 여왕 봐야 돼. 가자.
그거 이제 거의 종방하는 거 아니야, 좀 있으면?
아, 지금 한창 재밌단 말이야.
어. 아니, 김수현이랑 그 친구는 맨날 싸워. 치고받고.
아니야, 요새 달달해.
달달해?
그래서 볼만하다고. 가자.
어.
나 눈물의 여왕 봐야 돼.
이 치우는 게 일이긴 합니다. 어우, 쉽지 않아. 그래도 집 앞이니까 이렇게 바로바로 치울 수 있고 이런 건 좋은 것 같네, 그지?
버티다 보면 어느 순간 또 달라지고 그 힘 받아서 또 살고
어, 이것도 맛있네.
조합이 딱이야.
그런 거 아니었습니까?
이거 되게 맛있다.
진짜 못생겼다. 언니, 어떻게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뭐가 들어가?
어렸을 때는 형제들이 있으니까 남들보다 일찍 일어나서 바나나 우유 먹어야 된단 말이지. 한 9시 정도 되면은 만화동산 하잖아.
디즈니 만화동산? <laughs> 은비까비 옛날 이야기. <laughs> 무도사 배추도사.
배추도사 여기.
지금 비주얼로 깔 거 아니다. 지금 이거 괜찮겠어? 방송 불갑 처분 받는 거 아니야?
좀 좋은 것 좀 사줘. 맨날 이거 헝겊대기 좀 사지 말고. 그냥.
제이씨, 그나마 이렇게 제대로 된 잠옷이라도 입고 산 지가 얼마 되지 않았다는 걸 기억해.
어?
맨날 여기까지 늘어난 티셔츠 입고 살다가.
그것도 나이키야. 메이커야.
나이키면 뭐해. 여기 나이키 로고가 다 떨어져 나가는데. 근데 착취 때문에 저거 다 해놓은 거 아니야? 뒤에서
잠옷 입고 찍는 건 좀 아니지 않아?
이거 옮겨.
이제 갑시다.
든 자리는 알아도 난 자리는 표시가 나면 안 된댔어. 얘 맞나?
깔끔하게 정리하고 가는 게 맞지. 잘 썼잖아.
아무도 없었던 것처럼.
와, 지금 최근 본 커피숍 중에 제일 기분 좋아. 아, 비비는데 내 양말이 없어졌어.
양말을 벗어서 제자리에 딱 놓으면 이 양말이 없어졌다라는 그런 일이 없을 거 아니야. 그런데 양말을 아무데나 넣으니까 내가 양말을 어디다 뒀지? BB 내 양말 못 봤어? 내가 JC 양말을 어디서 봤어? 난 못 봤지.
다음에는 양말을 그냥 신발 안에다가 넣어놔야 되겠다. 아우, 되게 평화롭네.
이게 뭔가 일요일 오전에 영상을 딱 업로드하고 나면 일주일이 마무리되는 느낌이 딱 들긴 하는 것 같아.
그 업로드를 딱 올렸을 때 그 기쁨과 희열은 말도 못하지.
이제 유튜브를 운영하게 되면은 그 관리자 페이지가 있거든요. 이제 그걸로 이제 뭐 방문자 수라든지 막 이런 어떤 추이를 볼 수가 있는데 그 실시간으로 이 반응 추이가 보이잖아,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를 따라서 나의 기분이 이게 up and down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유튜브를 좀 오래 하려면 그런 어떤 그래프에 초연해 줄 수 있는 약간 그런 멘탈 관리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멘탈 관리가 정말 꽝이거든요. <laughs> 뭐 안 좋은 댓글 하나 달렸다고 하면 저는 그거를 며칠 동안 두고두고 생각하고 거기에 되게 휘둘리는 스타일이라서 그거를 조금씩 극복해 나가고 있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아직까지도 조금 그게 좀 조절이 잘 안 돼요. 지금 체력을 충전해도 우리 이제 아울렛 가야 돼.
체력이 생각보다 중요하지 않을 수 있어.
응.
왠지 알아?
왜?
아무것도 사지 못하거나 원하는 물건을 못 샀을 때는 체력이 방전이야.
아, 맞다.
하지만 전날 새벽까지 술을 먹었어도 뭔가 자기 거를 샀다. 그러면 그날 텐션이 최고치야.
오늘 우리의 텐션은 어떨 것인가?
항상 그랬듯이 둘 중 하나는 겁나 삐져 있을 거야.
<laughs>
<laughs>
가야 할 곳을 찾았다.
이쁜데?
셔츠 필요한 거 아니야? 응. 진짜 왜 저래?